원숭이 아나 같은데? 프레하고.
겐지다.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그
우리 디바 피관리 괜찮나? 디바인 좋았어요 뒤에.
프레야 잡으러 가는 중 기다려.
그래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거점 먹으면서 할게요 일단.
거점 할게요.
나머지 자리 잡고.
겐지 이쪽 겐지 이쪽.
아 근데 겜소리 누구예요? 나 두 번 들리는데?
엥.
내 팀보
뭐 없는데?
박 박원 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겐지 이거 시프트 빠졌다.
반. 몽크 치면서 몽크 치면서 몽크 공 없는 거야. 케이님 뒤에 숨어 있어요?
어, 바티 캐리.
둘이 둘이랑 둘이랑 겐지랑 여기 딜랑 다 있다.
위에 올라갔어.
없어. 우리 불사 있나 근데?
리퍼 좀.
우리 말이 너무 없다 지금.
일단 낙사할게요 일단.
말이 너무 없어. 말이 너무 없어.
그러면 집, 집, 집중하느라.
나도 깨좀 깨좀.
할만한데?
아나 여기? 아, 아, 아나 일 층에 있다. 아나 일 층에 있다. 이거 빨리 가자.
오케이.
겐지궁 빠졌고 노방하다 빠졌고.
원숭이 세워보세요. 원숭이 세개 치자. 원숭이 세개 치자.
원숭이 방 원숭이 방 원숭이 방.
이제 왔어 이제 왔어 디바 이제 왔어.
핀 빠졌다.
나 길 있어 길 있어.
길 먼저 열어도 돼. 길 먼저 열어도 돼.
원숭이 계속 피는 중. 공 있는 거긴 하다. 공 있는 거긴 하다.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나 사긴 했어
원숭이 공
아 살아 살아.
사긴 했어.
뺐고.
프리아 컷.
그래갖고 할게요 일단.
겐지 용검 조심. 겐지 용검 조심. 겐지 용검 조심.
나 대신 밟아줄 사람 있나?
아 이거 땡겨야 되는데?
원숭이 걱정만 다.
원숭이 반 원숭이 반 원숭이 칠 수 있나?
원숭이 쉬는 중이긴 해.
이거 궁 아끼고 홀딩만 하고 막, 막턴 보죠? 궁으로.
오케이.
스킬 뺐다 스킬 뺐다 스킬 뺐다.
나이스 나이스.
아, 뺐음 뺐음 이득이야. 뺐음 이득이야.
원숭이 나한테?
이번에 그럼 혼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긴 해. 살아갈 수는.
앞에 당겨, 당겨줄게. 겐지 반인데? 앞에 당기자, 앞에 당기자, 앞에 당기자.
프리 프리 프리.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어, 확인.
없고 지금.
불사 여기 있는데? 불사 있어. 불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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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겐지 안 되나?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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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잡았어, 그래 잡았어.
힐 아니 프레야 프레야 반 프레야 반.
하나 수면 없어, 하나 수면 없어.
할만해.
바로 켜.
프레야 잡았어, 프레야 잡았어.
내가 거점 갈게. 앞에서 싸.
힐 밴 없는 거야.
거점 가봐, 거점 가봐.
잠깐 살아갈게. 나 잠깐 살게.
거점 없나?
나 힐 좀. 디바 이 층에 힐 좀, 디바 이 층에 힐 좀.
어, 잠깐만.
우리 원일이야. 우리 지금 원일이야.
터치 터치.
이제, 이제
가는 중.
어머, 어머, 어머. 아, 너무 아쉬운데?
이게 아나브리라서 내가 맘대로 박는 걸 못 하겠어가지고
이 입이 안 풀렸네 아직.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그 브리 애매해서 하,
꼭 힐러는 안 치고, 안 쳐도 되긴 해요. 근데 디바님이 지금 힐 밴을 너무 많이 맞아, 지금.
네. 아,
그것도 인지해야 돼.
네.
아니면 마딘스 하- 하던지 아니면 디바도 괜찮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한번
이 네. 음.
잠깐만요. 응. 여기 뭐 나올까?
우리가 우리가 디바 리퍼라서 원숭이 세게 쳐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가 원숭이를 안 쳐. 다른 다 다른 거 치고 있어.
일단 저기 조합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 이대로 하는 게 나을
그냥 하던 대로 하죠.
그대로?
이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네, 이대로 하는 게 네, 이대로 하는 게 나을.
일단 그냥 하죠.
한데.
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 할만해.
응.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으로 감 오른쪽.
그래야.
오른쪽 가는 중. 윈스 그대로.
아나 아나 와, 오른쪽 아래.
겐지 왼쪽 등대 돌아요.
왼쪽 간다. 윈스도 도는 것 같은데?
떨궜어 애들.
근데 여기
프리아 이었고.
프레 원.
앞에 당겨야 돼. 앞에 당겨야 돼.
피 엄청 적은데 나? 아 순복을 해야 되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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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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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앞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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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원숭이 조졌음 중, 원숭이 개치는 중, 원숭이 개치는 중, 원숭이 반, 원숭이 반.
브리 브리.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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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자, 앞에서.
도는 것 같은데 오른쪽. 윈스도 오른쪽 이 층.
오른쪽 리퍼 오른쪽.
왼쪽 봐줄게. 왼쪽 겐지 있다.
아, 이거 너무 앞이었다. 아. 그러니 그런 빠지면 힐 안 되는데? 난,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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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한 없어?
흘러 걸고. 아니 뭔가 걸렸어. <laughs>
빠지자, 빠지자. 아니, 너무 앞으로 쏠렸다, 이거.
뛰어.
오케이.
내가 너무, 내가 너무 빨리 빠진 것도 있는 것 같아.
하나 나눠 있어.
힐 밴 빠졌고.
음. 오른쪽에 겐지랑 윈스턴.
그러니까 급해지지 말고 하던 거예요, 하던 거.
최대한 프레야 보면서 몽키 칠각 다음 쳐줌.
프레 반? 프레 반이야?
리퍼님 저 있어요, 저 있어요.
몽키언 몽키언 몽키언.
몽키 원인데? 몽키 원이야, 진짜 원이야, 몽키 진짜 원이야.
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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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시기네 몽키. 윈스 교환이긴 해, 윈스 교환이긴 해.
하나씩 다 붙임.
딜라인 치자 그냥.
나이스, 렐, 렐 뺐다, 렐 뺐는데, 렐 뺐는데?
이걸도 빠졌는데? 나는 견제.
되나?
일로 나올 수 있나? 일로 나올 수 있나?
날 거냐? 너 안 쓸게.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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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나 좀 존나 단단하네.
박교환인 줄 알아가지고 나는 견제.
겐지궁에 나노에.
상대 질롱 다 빠졌어. 원숭이 공밖에 없다, 이거.
오케이.
원숭이궁 아직 안 찼을 것 같은데? 찼나?
겠지 않아요.
겐지 필.
빠졌고. 겐지원인데?
윈스 리포 쪽으로 뛰었다.
나 왔어?
인데, 여기?
프리 프리 프리.
그냥 다 빠졌다. 힐벤양 다 빠졌다.
아 이거 못 살린다, 못 살린다.
아, 죽었다, 이거. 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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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 터졌다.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교환 봐야 돼.
아 지랄 있었는데?
이거 디바님 프레야 봐야 돼. 리퍼가 탱커 보고.
그래 잡았어.
걸렸어야 됐어. 됐었는데.
윈스 잡긴 했어. 거점 먹고 거점 먹고.
어차피 상대가 들어와야 돼. 우리가 먼저 갈 필요 없어.
예. 우리 이 층에 있는데 입구 쪽에?
오른쪽 프레 오른쪽에.
리펄 좀 리펄 좀.
아, 잠깐만, 씨발. 어, 죽을 뻔했다, 이거.
먹었어 먹었어.
이렇게 치는 중이긴 했어.
아, 그냥 버리고 도망갈 걸 그냥. 아.
겐지 궁을 안.
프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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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야.
나이스 할만한데?
근데 리퍼 살면 막판 되지, 터치 되지 않나?
막탄 된다, 막탄 된다.
아, 자네.
어, 랠리 빠졌다.
터치 되나?
터치 터치.
아. 아니, 오는 거 받아치자니까 왜 자꾸 앞에 가서 스킬 빠지게 만들어?
누가요?
자, 자.
아니, 후아유님이요.
뭐요?
여기는 그- 여기는 그래도 할만하니까.
일단 저 일단 전략이 아니니까 이거
아니, 그래도 하던 거 하자고 했는데 먼저 스킬 빠지고 가니까 좀 그렇잖아요.
데이터.
아니 그 거기 자리를 꽉 먹고 있어라 해가지고 그래서 계속 거기서 놀았던 건데. 아까 상담할 때 코치님하고.
네, 일, 일단 하셈. 그 뭐지?
음.
어차피 안, 안 된 부분은 나중에 피드백하면 되니까.
일단 하고 일단 하고 일단 하고.
지금 그냥 사팀이랑 할 때 안 좋았던 딱 그 모습인 것 같은데. 지금 하나도 안 되고 있어 지금.
어머님 그 콜 시원하게 해주셔도 돼요. 원하시는 거. 말이 너무 없으신 것 같아가지고.
음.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 지금 디바가.
아, 죄송합니다.
콜 시원하게 해도 돼요.
네. 조금 애매해 지금 하는 게. 네. 오리사니까 어차피
네.
다들 말이 너무 없어가지고.
음. 좀 화나요 보고 있는데.
<laughs>
아니, 콜을 앞라인 해줘야지 뒷라인 할 순 없잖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말이 없어 동학님이.
아, 오케이.
네.
죄송합니다.
일단 화이팅 화이팅.
어차피 안 된 부분은 네, 나중에 피드백하면 돼.
화이팅.
음, 음. 아직 대회는 아니니까. 그래야 윈스턴 조합 그대로.
아, 근데 윈스턴 그대로고.
오른쪽 이 층에 겐지. 리퍼님 조심.
아까 빠지고. 겐지 반이긴 해? 겐지 원이야, 겐지 원이야.
겐지 겐지필.
원숭이 떴다, 원숭이.
딜라인 막아줄게 난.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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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우리 우리가 피 관리해야 돼.
그래, 오른쪽 이 층에 있다.
원숭이, 원숭이 필이야, 원숭이 필인데, 원숭이 필인데?
원숭이 원인데 원숭이 원인데.
진짜 원숭이 필이에요, 진짜. 아, 원숭이 필이라니까.
브리도 원이야, 브리도 원이야, 브리도 원이야.
아니야 괜찮아. 할만해. 이렇게 이겼어 이겼어요. 어.
아, 까비.
죄송. 이게 이게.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우리 좀만 빼자.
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거점에서 막자 이거.
이거 풀어야겠다.
근데 우리가 지금 조합이 이렇다고 해서 러쉬를 안 가는 조합은 아니거든요.
어?
일단 거점 보 어 거점 복원 해야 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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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인원인데?
나올 나올 수 있나 나올 수 있나 나올 수 있나? 아이고 너무 세다 너무 세다. 너무 세게 맞았다.
안한 컷이야, 안한 컷이야.
어어 뭐야 나 지 피피 피피 이거 게임 멈췄는데?
좀만 앞으로 가자.
님들 저 어 어.
됐어요?
어 뭐야?
왜, 왜, 왜.
잠시만요.
피피?
아니 갑자기 컴퓨터가 멈춰 가지고 아 지금 됐어요, 됐어요.
아, 아.
아, 네.
오.
나이스.
한타 이겼으니까 궁체크.
다음 턴에 길 리퍼 어, 가보는 것 같은데 좋을 것 같은데? 길 리퍼? 불사 깔아줄 생각 해야 돼. 리퍼 궁. 여기까지 먹을 수 있나? 오케이.
왼쪽 위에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눠 있어, 나눠 있어, 나눠 있어.
왼쪽 없고. 블라인 막는 중이야. 아, 근데 그럼 다 빠졌는 것 같은데, 이럼?
음.
아, 다 빠졌다.
나노겐지에
레드 빠졌고.
요 윙궁?
민국 말고 없지.
이- 이거 말고 없나? 뭐 근데 나노 겐지 턴은 막턴 같은 턴 아니면 교환 보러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흘, 흘려진 적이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이 층에?
어제 양각 잡았는데? 그냥 당겨, 그냥 당겨.
우리 리퍼랑 왼쪽 미는 중에. 어 풀렸다 앞으로.
윈궁 뺐다, 윈궁 뺐다, 윈궁 뺐다. 잠깐만.
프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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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야. 나이스 나이스. 교환 보긴 했다 그래도. 상대 프레야 없어.
윈스턴 다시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
저 이 층 갈게요.
어 이거 호빵 진짜 씨 더럽게 안 깨지네.
아, 이러면.
얘네 던진 거 아니야? 빠졌네.
안주.
비늘 깔았으면 앞에 밀어주면 안 되나, 그냥?
하나원.
아나필, 아나필!
안 잡았어, 안 하나 잡았어.
나이스 공 나이스 공. 어우 존나 아프네.
<laughs>
겐지 왼쪽.
실프방 있는데 여기?
코리아 궁 빠졌고. 걔네 탱 바꿨어, 탱 바꿨어.
볼 볼.
색 뭐야 지금?
볼 볼.
뭐야?
오른쪽.
지금 볼은 제가 못 봐줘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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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던가 앞에 밀던가 그냥.
빼면 안 돼, 동학씨. 선템포 가야 돼, 우리가. <laughs> 나노겐지 오잖아. 이거 사실 그 제가 아까 궁 체크하라고 한 거 나노겐지 막을 궁 없으니까 선템포 가야 된다 돌려 말한 건데 자, 자꾸 빠, 빠져 이거 나노 용검 턴마다.
네.
우리가 먼저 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